자, 봐봐. Imagine a school of fish. A school of fish 이런 말이 무슨 소리인지 모를까? A school of fish. 뭐야, 뭐 학교, 뭐 물고기 학교? 그럴 거 아니야. 너도 그래 생각하지? 그래서 틀린 거 아니야. 너 여기 물고기 학교라고 해서 그래서 틀린 거지? 어, 꼬맹아. 뭐라고 적어놨는데? 물고기 학교. 너 물고기 떼가 이렇게 해놨네. 야, 봐봐. 묻지 말고, 이 school이란 단어가 무리, 떼 이런 뜻이 있어. 그래서 물고기 무리라는 소리야. 물고기 무리. 그리고 여기 보면 imagine도 밑줄 그어서. Imagine에서 이 상상하다는 이 단어. 왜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만 목적어로 받는 타동사들이 있었지, 중학교 때. 뭐 enjoy, finish, mind, avoid 뭐 이렇게 있었잖아. 고삐리 되면 imagine도 알고 있어야 돼. Imagine, 뭐 recommend 뭐 이런 단어들. Observe 이런 단어들 뒤에 ing 동명사 오는 거. 그래서 동명사하고 중간에 이게 뭔데? 그럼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쓴 거지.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는 보통 소유격 아니면 목적격 아니야. 그래서 물고기 무리 뭐 하고 있는 weaving through a network of pipelines at the bottom of a bay. 뭔가 이렇게 어떤 bay, 보통 만이지. 만에서 보통 이게 바다하고 접해 있는 육지 아니야. 하여튼 그런 그 만 바닥에 파이프라인의 어떤 그 네트워크 사이를 이렇게 weaving하고 있는, 그렇게 막 이렇게 다니고 있는, 헤집고 다니고 있는 그런 물고기 떼를 한번 상상해 보라고. Only instead of five fish is searching for food. Instead of 뭐 하는 대신에 라는 소리지. 뭐 하는 대신에 of 전치사에 대한 동명사하고 이건 뭐 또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겠지. Five fishes. 뭐, 이 다섯 마리 물고기? Five 맞지, 저거? 아니네. <laughs> 야, 꼭 저거는 five처럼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F처럼 보이는데 아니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laughs> 자, 뭐 하는 대신에? 살아있는 이라는 소리, 살아있는 물고기. 살아있는 물고기 할 때 살아있는 이라는 단어가 저것도 있고, live도 있고, 또 뭐, alive도 있어, alive도. 아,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놔야지. 노란색 하면 좀 사람 보이나? Live하고 alive 둘 다 살아있는 이라는 소리인데 어떻게 구분해 쓴다고?
뒤에 명사가 들어가.
Alive 이렇게 A로 시작한 이런 형용사들은 보통 명사 수식으로는 쓰지 않는다 그랬지. 이런 것들은 보어로만 쓰는 거야. 예를 들면 그 사람 살아있다 할 때 he is alive 이렇게 쓰는 것처럼. 그렇지만 이건 지금 앞에 있는 명사를, 뒤에 있는 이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live fish 이렇게 쓴 거 맞지? 그러니까 살아있는 물고기. 그러니까 먹을 걸 찾아다니는 현재 분사로 써서 먹을 걸 찾아다니는 searching하는 그런 살아있는 물고기 대신에 These are robots. 이렇게 돌아다니는 물고기들이 로봇이란가. 무슨 로봇? 이것도 현재 분사로 써서 patrolling, 순찰하고 있는 로봇이란가. 뭘 순찰해? Pipe damage and pollutant leak. 그런 어떤 이 파이프가 어떻게 손상이 있는 건 없는지, 아니면 그 오염물질이 leak, 새는 건 아닌지. leak는 이때 명사로 누출 이런 거 하지. 누출이나 누출, 오염물질이 새는지, 뭐 그런 것들을 순찰하고 있는 로봇이란 거, 로봇. Robofish can fit in places. 이 로봇 물고기들이 어디에 딱 적합하다는가? 어떤 장소에? 여기도 지금 관계부사 where가 생략돼 있겠지. Divers and submarines can't. 결국은 이 다이버들이랑 submarine 잠수함이 can't 뒤에 fit in 이런 게 생략되어 있는가? fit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즉 이런 다이버나 아니면 잠수함 등이 딱 적합하지 못하는, 그런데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장소에 로봇 물고기들이 fit 하다는가? 딱 적합하다는가? The newest are 5 to 18 inches long. 그 뭐 새로 나온 the newest 이렇게 해서 이 제일 새로 나온 신형 얘기하는 거겠지. 그 신형은 그래서 신형 물고기들 얘기할 테니까 the newest 이렇게 해서 뭐 복수 the 뒤에 형용사 보통 뭐 복수 보통 명사도 되니까 are 쓰는 거 맞겠지. 그 새로 나온 어떤 물고기들이 5 to 18 inches, 뭐 길이가 한 5인치에서 한 18인치, 한 18인치 정도 된다는 거. 아, 근데 이거 지금 보면 이것 좀 봐봐. 이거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보면 콤마가 찍혀 있는 거 아니야, 콤마가. 콤마가 찍혀 있고, 그럼 문장이 끝난 게 아닐 거 아니야. 한 5인치에서 한 18인치 정도 되고, have about 10 part. 아, 이거 전부 다 동사 쓴 거 맞네. 잠깐만. 여기 지금 동사 하나 오고, 여기 두 번째 동사 오고, 여기도 세 번째 동사 이렇게 온 거지. 그래서 맞아. 그러면서 그 새 신형 물고기들도 한 about 10 part, 한 10개의 어떤 부품 파트로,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 그 몸이 한 12등분 돼 있다는 거지. 그리고 cost 비용이 just hundred of dollars. 불과 한 몇백 달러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지, 신형들이. 그래서 the 뒤에 이렇게 형용사서 뭐뭐 하는 것들에서 복수 보통 명사는 그래서 are 쓴 것도 많다는 거 있지. These robots made of, 이 로봇들, 어떤 로봇들? made 과거분사서 이렇게 꾸며주겠지. 중간에 주격관대는 부정 생략돼서. 뭐로 만들어져 있는 synthetic compound. 어떤 이 합성 물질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지. compound도 합성 물질이고, synthetic에서 뭐 이런 이 합성 물질, 어떤 합성 물질? 이것도 지금 designed 과거분사에서 compound 꾸며서 designed 뭐하도록 to be flexible in the tail. 꼬리 부분에 어떤 flexible 유연성을 가지도록. 그리고 또 어디에는 rigid in the mid section. 중간 부분에는 좀 rigid, 아주 이 딱딱한, 이 꼬리는 조금 flexible 유연성이 있고 중간 부분은 그대로 rigid, 어떤 견고한 딱딱한 견고하게 되도록 디자인 설계되어 있는 이런 synthetic compound 합성 물질로 만들어져 있다는 소리야지. 응?
그러면 지금 봐봐. 이게 3번이 틀린 것 같지. 이거 지금 보면 이런 합성물질로 만들어진 로봇에서 these robot 이게 주어일 거 아니야. 이게 주어고 이거랑 디자인 설계하다의 관계를 따지면 어떻게 될까? 이게 지금 또 아까 전에 디자인이 이걸 compound를 꾸며주는 과거분사를 봤는데 그렇게 하면 동사가 없잖아, 동사가. 동사가 있어야 되니까 뭐 이 부분이 동사가 자리, 이 부분이 동사가 들어갈 자리하고 동사가. 동사가 들어갈 자리면 로봇하고 디자인 설계하다의 관계를 따지면 로봇이 설계를 하는 게 아니고 설계가 되어진 거겠지. 그럼 수동으로 써야 되니까 designed가 아니고 뭐 써야 된다는 걸까? 수동태는 be동사 되고 과거분사니까 로봇 복수니까 are designed 이렇게 써야 되겠지. 지금 be동사가 빠진가? 로봇이 뭐 하도록 설계되어 있다는가? 그러니까 꼬리 부분은 유연성 있게 그리고 중간 부분은 또 rigid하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가? 그래서 the motion of the material mimics 그런 물질적인 mimic 흉내낸 것 이런 소리인데 결국은 그 로봇 물고기 얘기한 거지. 그 물질적으로 흉내낸 것, 그 로봇 물질의 모션, 움직임이 뭐를, 이거 또 잠깐만. 이것도 여기까지가 좋네. The material, 그 물질, 다시 말해서 그 로봇 얘기하는 거지. 그 물질의 움직임이 이게 주어고, mimic 이게 동사로 써서 이게 흉내 낸다는 소리야. 뭐를 흉내를 낸다는 거야? The swimming motion of a real fish. 진짜 물고기의 그 수영하는 움직임을 mimic, 흉내를 낸다는 거야. Although the latest robot fish, 제일 최신, the latest, 제일 늦게 나온 거니까 최신이지. 제일 최신 robotic fish 물고기들이 are pretty close to, pretty 꽤 close하다. 아주 꽤 가깝다, 밀접하다, 뭐랑. to가 이때 전치사라 그랬지. 이거 저번에도 본 거 아니냐? close 뒤에 to가 내가 다 전치사라 그랬지. close가 가까운, 가까이 이런 뜻으로 쓰는 전치사. 이거 close가 참 가까운, 가까이 이런 뜻으로 쓰는 부사 형용사로 쓰인다고. 이거는 지금 be동사 뒤에 부사, 형용사로 가까운이라는 형용사로 쓴가. 이런 물고기들이 꽤 뭐랑 가깝다는가. to 전치사 쓰니까 뒤에 ing 동명사 와서 making splash, 뭐 물도 튀기고 하는 거에 꽤 가깝다는 말이니까 그만큼 진짜 물고기처럼 그렇게 보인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y are not yet swimming in lakes and ocean. 이런 물고기들이 아직은 호수나 바다에서는 수영을 하고 있지 않단가. 뭐 수레 곧 좀 손볼 게 좀 있나 보지. It'll be a few more years. 몇 년쯤 더 걸릴 거란가. 뭐 하기 전에. Before 접속사 써서 뒤에 완전 문장 와서 you can tell the story of the robot fish. 네가 뭐 그 로봇 물고기, 어떤 로봇 물고기? That 주격관대 써서 got away, 뭔가 이렇게 도망가는 어떤 로봇 물고기 이야기를 네가 말할 수 있기 전까지는 한 몇 년 정도는 더 있어야 될 거란가. 그리고 뭐 로봇 물고기가 이렇게 ocean이나 lake나 이런 데서 돌아다니는 거 보는 거는 몇 년 정도 있어야 될 거란 거겠지.
정답률 15%. 15%밖에 안 된다는 건 어렵다는 소리 아니야. 이것도 근데 해석해보면 뭐 저렇게 저게 수동의 의미로 쓰인다는 건 로봇이 이런 걸로 만들어진 로봇이 설계가 되어져 있다 해서 여기 동사가 들어갈 자리인데 로봇이 설계하는 건 아닐 테니까 설계가 되어져 있다 해서 수동태로 써야 한다는 거지. 되어져 있다고. 뭐 수동인지 능동인지는 자꾸 읽으면서 감을 찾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주었다 깨도 모르는 거야. 니네 지금 애들 이제 막 올라와가지고 지금 공부하는 애들도 아마 거의 대부분 다, 아 그래 나는 뭐 그냥 수시로 갈 건데 하고 모의고사 내는 거는 안 쳐도 당연한 듯 생각할까. 왜 니네 지금 또래들 3학년, 니네들 3학년 때 나한테 그런 거 묻는 놈들 좀 있었거든. 저번에 잠깐 있다 간 그 여자애도 송정이가 걔도 그랬다 그랬잖아. 뭐 모의고사 시험에 들어가냐고, 모의고사가 참 내신에 들어가냐고. 그렇게 묻는 그 자체가 공부를 안 하겠다는 소리야. 공부하는 놈들은 당연히 모의고사도 열심히 치지, 임마. 모의고사 잘 치는 놈 치고 내신 못 치는 놈도 별로 없어. 모의고사가 내신보다 당연히 어려운데. 모의고사 잘 치는 놈이 내신이 잘 치는 거지. 근데 이제 공부를 그렇게 가려서, 아야, 뭐, 나 수시로 가는데 모의고사는 필요 없다고. 내 새끼가 그래서 밥도 안 처먹을까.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되게 많어. 니네 동기들 아마 지금 있는 사옥도 그렇고 상무도 그렇고 그런 애들이 엄청 많을까. 내신만 좀 보면 되지. 야, 니네 학교가 무슨 되게 명문이야? 막 전국에서 알아주는 명문이냐? 그래가지고 니네 학교에서 어느 정도 내신 받으면 다 우수하다고 생각해 줄 것 같아. 정말 내신으로 좋은 데 가는 거는 1점대 들어있는 애들, 걔들밖에 없다니까. 니네 내신 1점대 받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냐? 학원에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 놈들이 보통 한 2점대 잘하마. 저거서 더 열심히 하면 1점대 드는 놈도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2점대 아니면 3점대 이런 애들이야. 빌빌하는 놈들은 당연히 그보다 한편으로 그래도 학원 댕기는데 무리만 댕기는 놈들, 그런 놈들은 거의 한 5점대 내신이. 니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1점대 2점대가 대충 한다고 성적이 나오는 게 아니라고. 그러면 결국 뭐가 더 유리한데? 수시로 완전히 그냥 학종으로 가는 것보다 교과 전형에서 어떤 내신 최저도 보고 이렇게 가는 게 니네가 훨씬 더 대학교 잘 들어가기 쉬운 방법이야.